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이번 시간에는 명사와 관사 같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처음으로는 이 명사의 종류를 같이 볼 건데요. 명사의 종류는 이미 여러분들 중학교 때 보셨기 때문에 좀 간단히 체크하는 식으로 저희 같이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보통 명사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는 명사들을 보통 얘기하는데 이 셀 수 있는 명사들은 이렇게 부정관사를 써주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단수 보통 명사의 경우는 부정관사 a나 an을 붙이는데 이 a나 an을 붙이는 기준은 발음입니다. 그래서 발음 자체가 모음으로 시작했다라고 하면 an을 붙이고 어, 자음으로 시작했다 하면 an을, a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a beautiful red rose니까 뭐 빨간 장미, 아름다운 빨간 장미 한 송이 a, 여기는 한 시간이니까 an hour처럼 이렇게 써줬죠. 자, 복수 보통 명사의 경우는 이렇게 부정관사를 써주지 않고 이렇게 roses라는 형태로 앞쪽에 수식어를 받는 명사의 복수형으로 써주, 써주셔야 됩니다. 자, 집합명사의 경우는 조금 주의하실 내용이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류의 그 명사 용법들이 좀 나눠져요. 그래서 family, audience, team, crew, committee, class. 자, 이런 종류의 명사들은 이 집합체를 하나의 단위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단위를 보아서 단수 취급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 패밀리 안에서도 여러 구성원들이 있고 청중들도 여러 구성원들이 모여서 청중이 되는 것이고 팀도 마찬가지로 나 혼자 팀이라기보다는 보통 두 명 이상을 팀이라고 얘기하니까 여러 명의 구성 요소 또는 여러 가지 구성 어떤 요소나 원이 있기 때문에 자, 이 하나하나의 구성 요소나 구성원을 강조해서 복수 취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My team consists of ten people 이런 형태로 팀 하나를 그냥 하나로 볼 때는 consist of에서 이렇게 단수를 쓰지만요. 만약에 클래스 같은 경우 클래스의 일원 하나하나를 생각해서 얘기할 때는 My class are all warm-hearted. 그러니까 이, 그, 그 구성원 하나하나가 우리 그 학급 인원 하나하나가 모두 다 따뜻한 마음을 가졌다라고 하면 이렇게 복수 형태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people이나 cattle, 어, poultry, the police 이런 류는 조금 알아주셔야 되는 것이 보통 복수로 취급합니다. 그래서 단수로 잘 쓰지 않습니다. 그럼 아마 people이라는 이런 명사가 나오면 뒤쪽에 단수 동사 쓰는 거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이런 그 명사들은 복수로 볼 때도 있고 단수로 볼 때도 있으니까 시험에 사실 잘 출제가 안 됩니다. 자, 그런데 people, cattle, poultry, the police 이런 요 종류의 명사의 종류들은 모두 다 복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복수 동사가 나온다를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자, 주의해야 될 집합 명사 볼게요. people 같은 경우는 보통은 사람들이라고 쓸 때는 s를 붙이지 않지만 국민이나 민족들의 뜻일 때는 보통 명사를 취급해서 s를 붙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민족들이다 하면은 만약 어떤 대륙에 민족이 여러 개를 사, 여러 그 민족이 살아요. 그럴 때는 people이라는 이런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쓰지 않고 민족들이라는 형태로 peoples를 씁니다. 그래서 there are many peoples in Asia. 이 그, 그 아시아에는 많은 민족들이 있다라는 형태로 쓸 때는 peoples가 가능합니다.
자, hair 같은 경우는 머리카락 한 올의 뜻일 때는 보통 명사로 취급해서 hairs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근데 보통은 너의 머리라고 했을 땐 보통 단수 취급하죠. 자, 고유명사의 경우는 셀 수 없는 명사죠. 그러니까 우리 그 이름을 생각해 보시면 되고 되게 유명한 어떤 관광지 이름이나 유명한 산, 강 같은 거 생각해 보시면 아, 이거 고유명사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는데 셀 수 없는 명사고요. 관사를 붙이지 않고 복수형으로 만들 수도 없고 첫 글자는 대문자로 씁니다. 저는 고유명사예요를 여러분 알아보시려면 대문자로 씁니다. 근데 보시면 조금 유명한 되게 큰 강이나 큰 산맥 같은 것은 the를 붙이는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알프스 산맥이다. 누구나 다 아는 굉장히 좀 큰 산맥이죠. 이런 경우는 그냥 Alps 이렇게 쓰지 않고 the Alps 이렇게 씁니다. 만약에 어떤 큰 강 이름 같은 경우도 그냥 강만 쓰는 것이 아니라 앞쪽에 the를 붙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템즈강 같은 경우도 the Thames 이런 식으로 the를 붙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보통 이렇게 메리라는 경우는 어, 고유 명사의 이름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the Mary 이렇게 쓰지 않죠. 그러니까 이 메리란 이름은 많지만 그 사람 자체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고유 명사는 어, 이렇게 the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관사의 용법에서 이 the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자꾸 단수에만 붙인다라고 알고 계신데 the는 단수 복수 상관없이 다 붙입니다. 그런데 고유 명사에만 the를 못 붙이죠. The 같은 경우는 고유명사 빼고 나머지 모든 명사에 다 붙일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저희가 못 센다고 알고 있는 물질명사, 추상명사에도 the를 쓸 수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대신 고유명사 안 됩니다. 자, 보시면 there are two Janes in my classes. 이렇게 보시면 이 내 그 어, 학, 학급에 제인이라는 애가 두 명이야 라고 할 때는 뭐뭐라는 사람 이란 뜻일 때는 이렇게 보통 명사로 써도 됩니다. 근데 보통은 이제 제인이라든지 메리라는 그 사람이 어떤 특정을 가졌거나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거나 할 때는 그 사람은 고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보통은 s를 쓰지 않지만 이런 경우는 가능하다라는 건 알아두시고요. 자, 저희 물질명사를 보면요. 일정한 형태가 없는 물질을 나타낸다라고 해서 보통 그릇의 모양에 따라 바뀐다. 보통 이렇게 말씀하신 선생님도 계셨을 거예요. 즉 형태가 없으니까 셀 수도 없고요. 관사를 붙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air and water. 자, 이런 그 물질 명사들 그리고 보시면 wood라든지 furniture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보시면 wood나 뭐 air, water는 물질 명사 맞구나라고 보실 수 있는데 furniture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다고 보시는데 이 가구의 하나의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is란 단수 동사를 쓰게 되고요. 이럴 때는 이제 셀 수가 없기 때문에 much나 little 같은 형태 또는 some, many, no 같은 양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써서 양을 표현하지 many라든지 만약에 어, 어, many 뭐 또는 two 또는 three 이런 형태로 수량 형용사를 쓰지 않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some butter는 괜찮은데 much butter도 괜찮죠. 그런데 many butter는 안 되죠. 근데 이런 경우도 little salt는 괜찮지만 many salt라는 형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수로 나타내야 하는 경우는 보통은 이렇게 수량명사를 이렇게 보면 앞쪽에 수량형용사를 붙일 수가 없죠. two water 이렇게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단위를 하나 정해서 a glass of water, a bottle of water처럼 이렇게 단위, 단위를 정해서 쓰게 되고요. 자, 이런 경우는 퍼니처의 경우 이렇게 piece로 셉니다. A piece of. 그리고 만약에 어, 여러분들이 어떤 뭐 비누를 센다라고 하면은 bar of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단위를 하나 정해서 세시면 되고요. 자, 물질의 종류, 제품을 나타내는 경우는 이렇게 많은 종류, 다양한 종류의 와인을 판다라고 했을 때는 와인의 종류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럴 때는 복수 형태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추상명사의 경우는 원칙적으로는 관사를 못 붙여요. 자, 근데 보통은 the라는 정관사를 붙일 때는 좀 많고요. 자, 그리고 복수형도 될 수는 없지만 구체적인 사람이나 행위, 경험, 기회 등을 나타낼 때는 보통 명사처럼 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그는 경험이 거의 없다라고 할 때 little experience처럼 보통 이렇게 쓰이는 것이 정석이지만 밑에 보시면 Jane has done me a kindness처럼 관사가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약간 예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분야는 아니지만 이것들이 나왔을 때 특히 이제 reading 같은 곳에 나왔을 때는 아, 이거는 문법상 틀린 것은 아니고 이런 의미로 쓰였구나 정도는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죠.